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보는 이 그림은 인공지능이 그린 작품입니다. 프랑스 파리의 예술공학단체 오비어스가 에이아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만든 에드몽 드 벨라미라고 하는 작품이에요. 십사 세기에서 이십 세기 초상화 만 오천여 점을 학습해서 새로운 작품을 생성했습니다. 놀라운 점은요, 세계 삼 대 경매 시장 중 하나인 크리스티에서 사십삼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억 원 상당으로 낙찰이 됐죠. 흥미로운 점은 그림 오른쪽 하단에 낙관, 보통 이게 작가가 도장을 찍는 그 곳인데 여기, 여기에 그림 제작에 쓰인 핵심 알고리즘 코드를 넣었습니다. 인공지능의 작품이라는 것을 새겨 넣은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프랑스의 아티스트인 마리오 쿨링게만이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만든 행인의 기억이라는 작품입니다. 또 다른 경매 시장이 있죠. 소더비에서 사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육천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됐습니다. 십칠 세기에서 십구 세기까지 미술가들이 그린 그림, 어, 관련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만든 거죠. 두 작품에 사용된 공통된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요즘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알고리즘이죠. 바로 생성적 적대 신경망, 아, 다른 말로 하면 지에이엔이라고 불리는 알고리즘입니다. 진짜 같은 가짜를 생성하는 모델로 설명될 수 있고요. 이 알고리즘은 구글 브레인에서 머신러닝을 연구하던 이안 굿펠로우가 이천십사 년 엔아이피에스 학회에서 발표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 비교적 최근에 등장한 알고리즘이죠. 페이스북의 이 에이아이 연구팀 리더가 얀 르쿤이라고 하는, 어, 이 기술 전문가인데, 어, 이 얀 르쿤 교수가, 어, 이 지에이엔, 어, 생성적 적대 신경망을 최근 십 년 동안 이 머신러닝 연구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어, 아이디어다 이렇게 꼽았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들어내는 거를 아주 리얼하고 정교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알고리즘은 인간이 의도적으로 데이터를 주입해서 학습하는 지도학습에서 벗어나서 시스템이 스스로 답을 찾는 비지도학습 방식입니다. 원리는요, 서로 대립되는 두 모델이 상호 경쟁을 통해서 성능을 개선시키는 비지도학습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쪽 모델은, 어, 위조 지폐를 만드는 기능이고요. 다른 시스템은, 어, 이 위조 지폐를 감지하는 기능이 있는 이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의 경쟁 방식을 통해서 성능을 발전시키는 거죠. 자, 두 모델은 생성자와 구별자로 불립니다. 생성자는요, 어, 실제 이 기준 데이터를 학습한 다음에 이와 유사한 가짜 데이터를 생성해냅니다. 위조 지폐를 생성하는 거예요.
최대한 진짜 같은 가짜 아, 만들어내는 게 이 역할이겠죠. 구별자는 생성자가 내놓은 이 데이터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는 역할입니다. 자, 이렇게 생성과 구별의 상호 경쟁적인 메커니즘을 어, 계속 반복하는 방식을 통해서 진짜 같은 가짜를 점점 만들어 나가는 게 어, 이 지에이엔의 방식입니다. 어, 지에이엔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먼저 어, 이미지 생성인데요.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어, 스타트업인데 이 Generated Photo라고 하는 이 스타트업이 십만 명 정도의 인물 사진을 생성해서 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이 업계나 뭐 광고 업체나 뭐 다양한 곳에서 인물 사진을 활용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사람에게 일일이 허락받지 않으면 초상권이나 혹은 또 저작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용에 제약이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 사진들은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제약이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가상의 인물인지 실존의 인물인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실제 같은 사진이기 때문에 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인물 사진뿐만 아니라 풍경 사진이나 풍경 그림도 만들어내는 게 가능합니다. 스탠포드대 연구원이죠. 어, 로비 바라트라고 하는 박사가 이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그림 수천 점을 기준 데이터로 삼아서 학습시킨 다음에 어, 이 지에이엔을 적용해서 풍경화를 그려냈습니다. 경쟁 방식의 지에이엔을 이 주 정도 돌려서 이 완성도 높은 풍경화를 여러 개를 생성해냈고요. 이걸 잡지 표지에 적용했습니다. 바로 비즈니스 위크지의 표지입니다. 매주마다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사실 어, 이 소위 창작의 고통이 따르는 만만치 않은 어, 이 비용이 발생하는 건데요. 어, 이런 종류를 인공지능 생성 방식을 통해서 아주 효율적으로 창작을 했기 때문에 어, 굉장한 기대를 모으게 된 겁니다. 자, 더 재밌는 거는요. 펜으로 간단한 스케치만 그리고 컨셉만 설정하면 이 지에이엔을 통해서 완성도 높은 그림을 만들어내거나 어, 제품 디자인 시안을 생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디자인 작업의 효율성을 엄청나게 높여줄 수 있는 기술이죠. 지에이엔은 합성을 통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일을 어, 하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Portraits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요. 인물 사진을 올리면 다양한 미술 작품의 유형으로 자연스럽게 변환시켜주는 어, 그런 어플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주목받을 만한 이 뭐 사진을 공유를 많이 하죠. 특히 이제 Z세대들이 이런 취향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런 이 젊은 세대들의 취향을 공략한 어플입니다.
빈센트 반 고흐풍의 그림과 합성할 수도 있고요. 팝 아트풍의 어, 이 이미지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어, 제 사진을 에이아이 Portraits를 통해서 한번 생성해 봤습니다. 자, 먼저 보시는 게 이 원본 이미지고요. 이거를 다양한 그림, 아, 다양한 이 화풍, 또 컨셉으로, 어, 이렇게 변환을 시켜줬는데, 어, 재밌기도 하고, 어, 굉장히, 어, 여러 용도로 활용, 활용이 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단지 이미지에만 지에이엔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구글에서 에이아이를 연구를 하다가 이천십구 년에 애플로, 어, 이적을 한, 어, 슈퍼스타 중에 하나입니다. 이안 펠로우라고 하는 기술자가 지에이엔에게 특정 문장 스타일이나 화법을 공부시키면, 어, 이걸 학습해서 사용자보다 훨씬 풍부하고 정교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어, 실제로 지에이엔은 문학 작품을 창작해내기도 했습니다. 엠아이티 연구진은 이 시를 쓰는 인공지능을 개발을 했는데요. 이미지를 보여주면 그걸 보고 그 이 심상에 맞는, 어, 이 시 작품을 짓는 겁니다. 수천 개의 이미지와 이 시의 조합으로 학습을 시켜서 이미지를 보고 시를 창작해 내도록 하는 거죠. 영문학 전문가 오백 명에게, 어, 물어봤습니다. 어떤 게 인간이 창작한 시인지 또 어떤 게 에이아이가, 어, 창작한 건지 구분하는, 어, 질문인데 육십 퍼센트가 에이아이가 만든, 어, 이 시를 골라냈습니다. 나머지는 분간을 하지 못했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시를 쓸 수 있다는 거는요, 다양한 작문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동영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사진을 올리면 이걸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삼성전자 모스크바 에이아이 연구센터에서, 어, 이 지에이엔 기술을 응용해서 만든 건데요. 그동안은, 어, 사진으로 영상을 만드는 방식은 사진을 여러 장 올려서 이걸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요, 단 한 장만 올리면, 어, 다양한 표정과 이 움직임, 어, 이 살아있는 동영상을 생성해낸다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기술이죠. 그 적용 대상이, 어, 단지 이 사진만이 아니고요. 모나리자라든지, 어, 유명한 진주 귀걸이의 여인과 같은 이런 미술 작품, 어, 인물도, 어, 굉장히 재밌게 살아 움직이게 만듭니다. 지에이엔은 이렇게 흥미롭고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죠. 아, 하지만 이 기술이, 어, 뛰어난 만큼 악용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언론에 많이 공개가 된 일이긴 하지만 이천십칠 년 여름에 이 워싱턴 대학교 연구진이 오바마 대통령, 아, 가짜 영상을 만들어서 화제가 됐었죠.
오바마 전 대통령의 연설 영상에서 음성을 따와서 이 음성에 맞춰서 입 모양을 내도록 학습시킨 다음에 이 영상을 합성, 합성한 거예요. 실존하지 않은 장면을 영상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가상인지 실제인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리얼했다는 점에서 예, 놀랍고 또 한편으로는 걱정을 만들어내기도 했죠. 마이크로소프트나 이 에이아이 선도 기업들은 이 사람의 목소리와 말투 그리고 화법까지 학습해서 실제 사람의 대화 음성을 만들어내는 기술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게 우려에 그칠 일이 아니라는 걸 시사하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디에선가 의도치 않는 발언을 내가 하고 있는 그 영상이 만들어져서 에스엔에스에 떠돌아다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나아가서 딥페이크 이 포르노 영상이 유통이 되면서 이슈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죠. 유명 연예인들의 얼굴을 지에이엔을 이용해서 포르노 영상에 합성을 한 이 영상들이 나온 겁니다. 과거와 다르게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이 정교한 기술이기 때문에 어, 더욱 이 커다란 사회적 문제로 어, 대두될 것 같습니다. 가트너가 이천이십 년이 되면 사람들이 실제 정보보다 에이아이가 만든 허위 정보를 더 많이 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가짜 이미지나 가짜 뉴스, 아, 또 가짜 동영상으로 인해서 사회가 왜곡되는 일이 얼마든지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기술의 탁월한 성능을 잘 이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윤리적인, 아, 또 제도적인 틀을 만드는 게 어쩌면 더 시급한 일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생성적 적대, 아, 신경망 기술인 지에이엔에 대해서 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